이번 시간에는 안녕하세요, 조서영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길들인 장수풍뎅이가 있어요. 되게 힘이 세거든요. 걔를 근데 제 동생이 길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만 빌리려고 했어요. 유튜브야. 자, 그러면 장수풍뎅이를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입니다. 이 녀석을 내려주면 갑니다. 갔고요. 이제 저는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자, 일단은 재료를 찾아야 할 텐데, 훈련 재료. 흉가에 뛰어버리는 기술부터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세우고 이것을 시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직은 뭐 별거 아니. 어이구. 그냥 놓으니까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 준비물 아닌 것 같고, 아이고, 안 놓는다. 다음 준비물. 뭐 장난감 같은 게 필요한데 옛날에 갖고 놀던 거. 뭐 키로노 같은 겁니다. 이런 거? 이건 일단은 톱사슴벌레 수컷처럼 만든 피규어고요. 일단은 절 던지기가 힘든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고, 걸 게 없어가지고. 근데 이게 들리네요. 들려. 아이고, 여기서 하는 게 아니었나봐요. 물제! 이걸로 싹 이거를 놔서, 아이고, 이따 치우도록 할게요. 아이고, 장수풍뎅이 어디 가니? 아이고, 나무에다 놓고 생물 내도록 하겠습니다. 생물 내면 누가 이겼겠지? 아이고, 이번에선 제대로 공격을 합니다. 이거 애가 걸 게 없나 보니까 실제로 던질 수 있는지 일단은 볼게요. 던질 수는 있네요, 여기서는. 일단 흉곽에서 피하고, 이제는 장수풍뎅이를, 아이고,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풀어. 네, 풀었습니다. 풀어, 풀어. 아이고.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셋. 지금이, 아이고, 아이고, 제가 잡을 때가 어이구. 와, 힘을 되게 이겨냈어요. 다음 넘어갈지 모르겠네요. 제건 지금 붉은 다리여서 홍다리 장수풍뎅이로 부르기로 했는데 일단은 내리도록 할게요. 디디디디디디디. 아이고, 내렸다. 그럼 이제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걸 이제 집어 넣으면 던질까요? 일단 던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들어가면, 아이고, 장수풍뎅이가 들어올릴지가 모르겠네요. 자극을 주면 건들건들거리는데 살아있는데요? 관심이 없나봐. 그럼 다음엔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맞다. 끼워 넣어보겠습니다. 일단 끼워 넣으면 관심이 없나? 왜 안 던지지? 죽은 건 일단 아닌데 관심이 그다지는 없나 봐요. 그럼 이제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까 전에 내가 엎은 거 엄마한테 혼나면 혼날 것 같고, 일단은 이것도 이렇게 놔주면 끝입니다. 자, 그러면 휴지로 일단 닦고요. 여기부터 닦아야지. 아이고. 잠깐만요. 청소기를 가져와야 돼요. 청소기. 아, 실제로 이것 때문에 그 끝나. 자, 그럼 끝났어요.
저는 그 사람이 누구 죽이려고?
자, 그럼 둘째 그냥 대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맞다, 사슴벌레. 제가 사슴벌레가 있었는데요.
이거 없는 데더라고요. 여러분도 꼭 명심하세요. 응? 여기 있었구나. 톱사슴벌레. 톱사슴벌레입니다, 이 녀석은. 자꾸 톡톡 하다 보니까 아유! 엄청나게 작은 녀석들이 많아요. 다 났습니다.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대결을 시작해보겠습니다. 라이트. 그럼 첫 번째 대결은 이걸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대결은 샥 하겠습니다. 아이고, 배터리가 적다 보니까 일단 메뚜기 이 녀석하고 사슴벌레, 아이고, 지금 이거는 관심이 없는 거니까 다음 영상에서 찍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이만 안녕.